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static이라는 제어자랑 그리고 다형적 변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크게는 이렇게 돼요. 다형적 변수랑 관련 있는 것이 음, 형변환이라는 게 있어요. 형변환. 그리고 class cast, 뭐 exception, 그리고 어, instance of 연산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어, static. Static이 뭐냐면 어, 지난 수업 시간에 왜 제가 접근 제어자라 해서 여러분 알려드렸다 그죠? 접근 제어자. 접근 제어자 아닌 다른 제어자를 기타 제어자라 그래요. 기타 등등 할 때 그 기타고요. 어, 기타 제어자로 초급 시간에 학습하는 제어자가 static이 있어요. Final이 있고 abstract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오늘은 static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Static. 그러면 static을 한번 보십시다. 어, 접근 제어자의 위치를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죠. 그렇잖아요. 그죠? 그 static도 이 static 제어자도 위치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위치를 외우셔야 되거든요. 위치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멤버 변수 앞에 와요. 멤버 변수 앞에. 그리고 method 앞에 와요. 이것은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얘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어, 클래스에 속한 거다. 속한 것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예문을 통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문법 설명부터 할게요. Static이 뭔지를. 자, 클래스, 클래스 A에 어, 멤버 변수 int a는 백이라는 애가 있고 int b는 이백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멤버 변수 앞에 올 수 있다고 돼 있죠. Static이. 이렇게 붙이면은 어떻게 접근할 수 있냐면은 에이오는 UA 문법만 보십시오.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으로 println 어, 오 점 에이나 오 점 에이, 오 점 비 이렇게 어, 하시면은 백, 이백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static이 어, 만약에 앞쪽에 선언됐다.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이 돼요. 이게 문법이에요. 이게 다예요. 그러니까 static이 선언돼 있다. 어떻게 한다? 어, 음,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주소를 생성을 해서 접근할 수도 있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됐습니까? 이게 핵심이에요. 다시 얘기하면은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도 된다. 그러면은 둘 중에 어떤 게 더 괜찮을까요? 가독성으로 따지면. 위에 거예요. 왜냐면은 클래스 이름으로 불렀다는 건 뭘 의미한다? Static이라는 거네요. 맞죠? 근데 밑에 있는 거는 static인지 아닌지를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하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문제 내겠습니다. 그러니까 static이 무엇인지 얘기는 하지 않았어요. 멤버 변수 앞에 온대. 자, 그래서 여러분 에이피아이 띄우시고 에이피아이 띄워보십시오. 음, 에이피아이를 띄우세요. 코어 패키지에 보시면은 Math라는 클래스가 있어. Math 클래스 한번 찾아볼게요. Math. 에이피아이를 띄워가지고 자바 에이피아이를 아, 팔 버전을 볼 건데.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열어가지고 코어 패키지인 java 점 language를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하셨나요? 패키지?
네.
예. 밑쪽에 보시면 클래스들이라고 있어요. Math가 있죠. Math 클릭할게요. 왼쪽 편에 Math 클릭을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자, 여러분 summary라고 돼 있는 거 있잖아요. Summary.
네.
예. 어, 이거를 잠깐 설명을 하면 nested라는 것은 내부 클래스라 해가지고 우리 자바 초급 끝날 때쯤에 배워요. 아직 학습한 내용이 아니에요. 필드는 멤버 변수, constructor가 생성자, method가 method입니다. 자, 그러면 필드, 멤버 변수를 보려고 왔잖아요. 그죠? 멤버 변수 한번 눌러볼게요. Math라는 클래스에 어떤 멤버 변수가 있나 보니까 멤버 변수 두 개. 파이라는 멤버 변수 보이나요?
네. 네.
이 멤버 변수는 어떤 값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알 수 없죠? 어, 다시 얘기할게요. 파이가 어떤 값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알 수 없죠? 근데 저는 알고 싶은데 출력해 주시죠. 파이가 뭐라고 되냐면 더블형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소수점일 거 아니에요. 뭐 어떤 소수점을 가지고 있는지 저는 몰라. 출력하시라고요. 이 변수를 출력하면 어떤 값이 있는지 알 수 있을 거잖아. 출력해 주세요. 자, 일단 같이 볼게요, 여러분. 파이라는 애를, 음? 파이라는 거가 변수 이름이죠. 음. 그리고 얘는 어떤 제어자를 가지고 있어? Static. 더블형이네, 자료형이. 그럼 어떤 소수점인지는 뭐 모르죠. 출력해 보겠습니다. 클래스 이름 뭐? Math. 그리고 변수 이름은 파이. 우리 원주율 구할 때에 파이 값 있잖아요. 삼 점 일사 띠디디디. 뭐 디테일하게 정밀도 저도 모르죠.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내가 이거를 예문으로 보여드린 이유가 뭐예요? 방금 뭘 했어요? Static 변수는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할 수 있다고 배웠죠? 클래스 이름이 Math니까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네.
음. 이거를 문제에 내니까 학생들 잘 몰라서 다시 할게요. 클래스 이름 Math 맞죠?
네.
변수 이름이 파이였어요. 넘어가도 괜찮을까요?
네.
계속해서 넘어갑니다. Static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이거 좀 해줘. 시스템 점 아웃이라는 얘 있잖아. 이거를 내가 B 변수에 집어넣을게. 근데 여러분 이거 좀 봐주셔야 돼요. 방금 우리 이거 했잖아요. 이거 말이야. 응? 아유. 여기 봐요. 이렇게 할게. 음, 뭐야, 이거 브이원 할까? 얘 브이투 하자. 어, 브이일의 자료는 뭐인 것 같아요?
int.
음, 잘하네. 근데 이거 답은 못 적더라. 오, 메커니즘 똑같은 건데. 브이삼은 시스템 점 out in, 아, 하지 말까? in 할까? 음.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음, 이거 아는 거 할게. 어, math 점 pi. 지금 그 변수 브이이랑 브이삼 자료형이 없죠? 선언해 주세요. 오류만 나지 않으면 됩니다. 똑같은 메커니즘이에요. 브이이, 아, 브이이, 브이삼 변수의 자료형은, 자, 일단은 이거 같이 볼게요. 음, 자, 일단 여러분 이거 소스 분석할 때 그 어떤 단어가 나왔는데 이 단어가 만약에 앞 문자가 대문자다. 그러면은 뭐를 생각하면 되죠?
클래스.
클래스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부분 그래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만약에 얘가 변수였다면은 변수 이름 뭐 대문자도 안 하겠지만 선언돼 있지도 않잖아. 그죠? 시스템이라는 클래스가 있거든요. 코어 패키지 안에 있고요. 시스템 클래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시스템 클래스가 여기 있습니다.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멤버 변수란 뜻이겠죠? 이것은? 맞잖아. 클래스 이름에다가 점 찍어서 아웃에 괄호가 없네. 괄호가 있으면 이거 method거든요. 근데 괄호가 없었잖아요. 멤버 변수예요. 그래서 아웃이라는 멤버 변수가 있는 거죠. 필드. 필드에 보시면 아웃이 있고요. Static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얘는 뭐예요? 이게 자료형이죠. 응? 이게 자료형이에요. 이게 타입. 이게 자료형이죠. 그래서 얘를 print stream을 그대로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 붙여. 음, 자료형 얘, 얘고 얘는 알고 있잖아. 아까 뭐였죠? 더블 더블. 어, 더블. 음. 자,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 왜 컴파일 오류 나냐면은 print stream이 패키지가 코어 패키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print stream을 클릭을 하시면은 얘가 아이오 패키지 안에 있어요. Import 하셔야 돼요. 응? 그래서 import 문까지 적어 주셔야 됩니다. 응? 내가 print stream을 import 하겠다라고 해줘야 된다고요. 이해되셨을까요? 네. 넘어갑니다, 여러분. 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뭐다?
Static. 그죠? Static에 대해서 하고 있어요. 어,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Static 제어자에 대해서 하고 있다고요. Static이 무엇인지 얘기 안 했어. 그럼 핵심만 얘기하자면은, 자, 클래스 A에다가 void ABC 가로 블록 int A는 백, 얘는 int B, int C는 삼백이라고 적고, 어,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거 멤버 변수, 매개 변수, 로컬 변수죠? 자, 앞에다가 static을 붙일게요. Static, static, static. 어디서 오류나죠?
둘 다 네 개랑.
음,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그죠? 제가 얘기를 하자 하니까 학생들 잘 못 알아들어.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static은 멤버 변수에만 선언할 수 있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합니다. 아시겠죠?
네.
예, 그 얘기 해드렸고, 그 다음에 어, static이 올 수 있는 두 번째 위치예요. 보면 알게 돼. 자, 이 예문을 그대로 가져와 가지고선 여기다가 붙이고 얘는 int b는 이백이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int 어, c 가로 블락 return에다가 삼백, int d 가로 블록 return에다가 사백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다가 static. 자, 그래서 결국은 static 제어자는 어디에 위치할 수 있죠? 아, 멤버 변수 앞에도 오고 method에도 오는구나. 예. 자, 그런데 원리가 메커니즘이 똑같아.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할 수 있어. 응? 그래서 <laughs> 여기서 지금 뭘 하냐면 백, 이백, 삼백, 사백 나오게 해주세요. 여기서. 자, 일단 소스 코드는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원래 이거를 어떻게 했었냐면 우리가 이렇게 했었거든요. 정석대로 해볼게요. 자, A 클래스의 주소를 만들어서, 이게 답은 아닙니다, 지금. 어, 오 점 에이 이러면은 백이 나오겠죠?
네.
오 점 B 하면 이백이고요. 그리고 오 점 C라고 하면은 삼백이, 오 점 D라고 하면은 사백이 나와요. 이렇게 했을 때 이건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네.
이게 반환형이 있기 때문에 바로 출력하셔도 돼요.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점 뒤에 소괄호가 있냐 없냐로 멤버 변수인가 method인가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네.
네. 일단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근데 이렇게 하면 가독성이 떨어져요. 어떤 게 static인지 알 수가 없어요. 맞죠? 자, 그래서 static인 것은 어떻게 하자? 클래스 이름으로 부르자. 그러면은 가독성이 좋아진다. 음. 이해되셨을까요?
음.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static인 거는. 자, 그럼 관련된 문제 드릴게요. 우리가 이미 학습한 걸로 뭐가 있냐면은 음, int 변수 이름은 integer parseint라는 게 있었어요. 여기는 문자 열값 한 개가 들어갔었죠. 자, 이제 이거 분석해 볼게요. 자, 이거 한 줄 같이 분석을 하면은요. 일단 여러분 이건 알고 있죠. 패키지 java 점 lang core 패키지 안에 코어 패키지 안에 클래스 Integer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이 클래스 이미 개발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이 parseint라는 이 method 있죠? 시그너처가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분석해 볼게요. 시그너처가 뭐예요? 시그너처는 뭐냐면은 반환형 뭐냐? method 이름 뭔데? 어, 매개 변수는 어떤 거 선언돼 있고, 그죠? 매개 변수, 뭐 변수 이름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블루? 이게 method의 시그너처잖아요. 그죠? 어떤 제어자가 있냐 이런 제어자. 음. 근데 이거 보면서 알 수 있거든요. 이걸 보면서 아, 어, parseint라는 이 method는 이 method는 반환형이 무엇일 것이다? 아, int겠구나 라는 사실을. 그리고 여기는 뭐가 온다? string형이 들어오는구나. Static이구나 라는 것까지도. 아, 접근 제어자는 public이겠구나 라는 것까지도 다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문장 한 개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거를 거의 한 두 번째 시간인가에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둘째 날인가 자바 시작한 지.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이 문장에 대해서 자바 한 달 배우면 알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음. 왜 이렇게 이런 문법이 나왔는지 아시겠어요? 얘는 static이었기 때문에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한 거였어요. 그리고 여기 매개 변수에 문자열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는 이런 거 안 되는 거지. 오류나는 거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음, 알겠습니다.
얘는 변수 이름. 왜 int만 될까요? 반환형이 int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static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것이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어, 같이 뭘 해볼 거냐면은 여러분 int a가 어, 십이, 십이, 십진수 십이. 갑자기 진수 얘기가 나오네. 십진수 십이를 이진수로 변경하면, 자, 여러분 일단 십진수 십이를 이진수로 변경하는 거를 일단 간단, 간단하게 보십시다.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배웠잖아요. 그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그 방식대로 하지 말고 다르게 해드릴게요. 자, 봐주시죠. 이의 영승, 이의 일승, 이의 이승, 이의 삼승, 이의 사, 이의 오 계속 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의 삼승은요. 이를 세 번 곱하면 팔이 나오고 이 두 번 사, 이 한 번 곱하면 이죠. 모든 진수의 영은 일이에요. 일단은 이 얘기를 갑자기 하는 이유가 있어요. 팔, 사, 이, 일 코드 체계라 그러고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십진수 십이를 이진수로 변경하면 얼마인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팔, 사, 이, 일에서 뭘 더해야 십이죠?
팔하고
어, 팔하고 사하고 더하면은 십이다. 그죠?
어, 네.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제가 체크한 거를 일로 바꿔. 체크 안 한 건 영이야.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경할 때. 자, 그러면 질문. 십진수 십삼을 이진수로 변경하면 얼마죠? 얼마겠어요?
일, 일, 영.
일, 일, 제로, 일이네. 맞죠?
네.
왜냐면 팔, 사, 일 더해야 십삼이니까. 이제 이 느낌 오셨나요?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네.
이런 식으로 바꾸십시오. 아시겠죠?
네.
예. 아니, 그러면 하나만 더 물어볼게. <clears throat> 어, 십오이죠, 십오. 십오. 십진수 십오는 뭘 더해야 십오인데요?
다섯.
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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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십오입니다. 이해하셨을까요?
네.
자, 그러면 십육은, 십육은,
칠,
어, 이거 다 더해도 십오인데 십육은 어떻게 만드는데?
이,
자, 팔 위에가 팔이 십육이죠?
네. 사, 일, 영, 영.
그죠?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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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에요. 이해하셨습니까?
네.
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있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 어, 힘들게 계산 안 해도 돼. 여러분 봐봐. 십이 말고 내가 백이십 하면 어떡할 건데? 그럼 계산하긴 계산할 건데 너무 힘들겠죠? 아니, 방금 손으로 계산한 게 좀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뭐가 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게 있어요. 자, 여기 문제 냅니다. 여러분이 봐야 됩니다. 어, 이미 자바 점 랭귀지의 Integer라는 클래스에 아래와 같은 method가 선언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method인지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바 점 <clears throat> language Integer라는 클래스가 여기. 얘가 가지고 있는 method에서 그 parseInt죠. parseInt. 여러분 parseInt 알잖아. parseInt가 하나 더 있어. 아, 이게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to binary 이진수 변경이죠. 요 method거든요. 이 method 이용하면 돼. 이 method 이용하시면은 십진수, 이진수로 빨리 변경할 수 있어요. 이 method 호출해 주시죠. 어, <clears throat> Integer 클래스에 to binary string method를 호출하시면요. 십진수 십이를 이진수로 변경하는 건 되게 쉬워요. 아까처럼 그렇게 여러분이 직접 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같이 볼게요. 아까 그 십진수 십이를 이진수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clears throat> 소개를 했죠. 그렇게 굳이 하지 않아도 이미 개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 method 호출하시면 돼요. 같이 한번 호출해 볼게요. 반환형이 있는 method죠. To binary string이라는 거 method명이고 매개 변수 정수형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static이 선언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접근 제어자와 기타 제어자 순서 바뀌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Static public 해도 된다. 어, 제어자의 위치는 아무 상관없고요. 반환형 앞에 와야 돼요. 그건 정해져 있어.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자, 이거 호출해 볼게요. 반환형이 있는 어, static method 어떻게 부르냐? 이렇게 부르죠. 자료형 변수 이름 클래스명 점의 method명 가로 세미콜론 그렇게 했죠.
네.
음, 이게 문법이고요. 클래스 이름이 지금 integer integer 그리고 method명은 parse 아, to binary string to binary string 그리고 여기에 정수 들어온다니까 a. 그리고 변수 이름은 아무거나 하고, 그죠? b 할게요. 반환형은 string. 어, string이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그죠? To binary string. Signature가 이래. 그래서 이렇게 호출하셔야 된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자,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방법을 아셨으니까, 자, 이렇게 실행되려면은 자바 main, 자, 여기다가 십이라고 하니까 십진수 입력하니까 이진수로 아까 십이는 얼마였죠? 일일제로제로제로.
네.
네, 이해하셨을 거고요. 어, 입력된 것이 십진수면 뭘로 나오게? 이진수로 출력되게 해주세요.
자, 문제를 다시 보시면은 명령행 인수에 십진수를 입력하시고요. 이진수가 출력되면 됩니다. 어, 십진수 십이가 일일제로제로였지요. 어, 십진수 이는 일제로입니다. 네. 그래서 방금 보셨다시피 Integer 클래스의 to binary string을 이용하셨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같이 볼게요, 여러분. 자, 일단 이거 봐주시죠. 방금 우리가 풀었던 건데 십진수 십이를 이진수로 변경할 때 to binary string을 이용했어요. 그죠?
네,
근데 이제 달라진 건 뭐냐면은 어, 이 십진수가 어디에서 명령행 인수로 넘어온다라는 것만 바뀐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다가 갑자기 어? args 대괄호 영 이러면 이제 오류가 나. 왜 오류가 날까요? 왜냐면은 정수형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문자열이잖아요.
네,
그래서 우린 이거를 뭘로 바꿔야 되죠? 숫자로 바꿉니다. 그래서 숫자로 정말 많이 바꿔봤죠? Integer parse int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을까요? 이거?
네,
이거 자체가 숫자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것을 여기다가 넣어도 아무 상관없죠. 그래서 이것을 바로 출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해가 되셨을까요? 이거를 있죠. 제가 한번 어, 변수를 막 선언해서 해볼게요. 이거는 지금 변수 선언하지 않은, 않은 건데 이걸 오히려 변수 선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잘라 이걸 잘라갖고 int a는 해서 이렇게 만들고, 그죠? 또 string b는 해가지고 이걸 잘라와. 자르고 붙이고 이거를 a로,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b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변수를 선언해서 출력한 거고요. 얘는 자, 어, A 자리에다가 뭐를? 이거 바로 집어넣었죠. 그죠? 예, 여기다가 이걸 그대로 여기다가 집어넣었어요.
네.
예, 뭐 그런 차이가 되겠습니다.
네, 현업에서는 다 전자처럼 쓰이는 거죠, 보통.
아유, 뭐 이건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이건 뭐 선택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네.
속도는 전자가 빠른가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속도하고는 뭐 거의 뭐 음.
뭔가 전자가.
그냥 뭐 변수에다가 뭐 할당했다는 것 자체가 속도를 아무 뭐 속도까지는 예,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십 분 쉬었다 하겠습니다.